1위에서 10위 달성한 공격대 모험가분들을 위해 보상을 지급해드렸습니다. 지급된 보상은 통합보관에서 수령할 수 있습니다. 자, 들어가자. 이번에 top 10 칭호가 일주일 만에 바로 들어왔다고 하거든요. 자, 통합보관함 여기에 있습니다. The First 2위 상자. 1위가 아닌 거 조금 아쉽긴 한데 2위도 어디냐? 2위도 잘한 거지. 수령 후 통합보관함으로 되돌릴 수 없습니다. 자, 상자 구성품 칭호. 야, 고대 칭호네요. 트로피. 아, 근데 이번에 설치물은 없어. 이거는 좀 아쉽다면 아쉬운데 굉장히 커다래가지고 이거 마음에 들긴 했었는데, 아, 이번에는 설치물이 없네. 이거는 찐빠가 나가지고 <laughs> 이름이 안 보입니다. 일단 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칭호부터 일단 체크를 하는 게 맞겠지? 일단 지역에 한번 비틱 한번 해줘. 야, 근데 최초의 고대 칭호야. The First 이벤트 2위 공격대 보상. 참 다사다난했죠. 사실 우리가 3등이 될 수도 있고 top 10으로 밀려날 수도 있었는데 운이 참 좋았어. 마지막 페이지 보자마자 클리어가 돼가지고. 자, 일단 껴봅시다. 카제로스 the Second 칭호 획득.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? 야, 근데 이거 재생 버튼 좀 웃긴데? 아니, 왜 이거 재생 버튼이야? 오, 길쭉한데 아주. 일단 번개로 빠직빠직거리는 효과 있고요. 카제로스 색깔에 딱 맞춰가지고 퍼렁색이긴 하네요. 야, 근데 위치가 위로 가야 될 것 같지 않냐? 이거 뭔가 옆구리에 있으니까 좀 뭔가 생김새가 이상한데? 여기가 너무 화려해가지고 이름이 좀 흐려지는 느낌이 있네? 아, 근데 뭐 멋있긴 하네. 이대로 채팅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카제로스 더 세컨입니다. 아, 여기서는 괜찮게 보인다. 저는 이제 카제로스 때는 세컨, 카멘 때는 퍼스트. 일단 요렇게 칭호 수집하게 됐네요. 다음에는 좀 더 분발해서 다시 또 퍼스트 한번 노려보지 뭐. 다음에는 2년 늙어가지고 서드라고? 야이, 딴 애들도 2년씩 늙어. 나중 가면은 이거 퍼스트 계속 해가지고 선발대들 파티 가면은 다 칭호 끼고 있는 거 아니야? 님은 10이세요? 저는 퍼스트, 저는 세컨, 저는 서드. 다 어차피 보던 사람이 보던 사람 하면서. 아, 다른 것도 좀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가 배너인데 no name 아이템 번호 9562번. <laughs> 자, 일단 오류나 있고요. 모험가 배너 붕괴. 아, 요렇게 표시되어 있네. 근데 뭔가 이것도 애니메이션 같은 효과일 줄 알았는데 그건 좀 아니긴 하구나. 이거 나중에 뭐 다른 배너도 나오는 거겠지? 아니면 이거 진짜 퍼스트만을 위한 보상인가? 일단 체력이 2% 증가. 야, 이거 근데 차이 좀 큰 거 아니야? 내가 알기로 랭킹 1등한 그 애들이 체력 3% 증가로 알고 있거든? 아마 top 10은 1%일 거 아니야, 맞지? 체방 3% 올려준다. 벌써 뭔가 기분 좋지 않아? 뭐 예를 들어서 체력 진짜 1%만 남고 살아도 야, 이거 진짜 배너 때문에 살았다 이 얘기가 나올 수도 있거든? 자, 일단 배너도 봤고요. 트로피도 한번 보러 가자. 와, 씨. 카멘 때 요거 만들었었죠. 아, 별재패 언제 적 거야? 이거 치워. 어디 제 눈이 좀 많이 침침해가지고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찾기 힘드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전설이 된 카제로스 공격대, 로스트아크 역사와 위대한 업적을 세운 공격대와 그 구성원을 칭송하기 위해 만들어진 특별한 트로피. 자, 멤버가 한 명이 바뀌어있네. 뜨맨 자리에 쫀지가. <laughs> 2년이라는 세월이 참 야속하다. 카멘 때 23년 9월 23일이었는데 카제로스 때가 25년 8월 29일이에요. 진짜 딱 2년 뒤에요. 시간차 빠르네요. 훈이야, 다음 27년에는 훈이 닉네임 구해오자. 내 L1 개짜치긴 한다. 이것도 친구창 들어가면 좀 배너가 좀 다르게 보인다던데? 아, 야, 가비. 야, 친구창부터가 일단 어그로가. 야, 그리고 퍼스트는 더 진해. 와, 여기에 차별점을 뒀어. 텐도 보여달라고요? 죄송합니다. 마터마투님, 제가 텐 좀 한번 비교샷 좀 보겠습니다. 아, 더 흐려. 아니, 이렇게 보니까 차이가 좀 있긴 하네, 이게. 근데 뭐 상관없는 것 같은데? 그냥 괜찮아 보이는데? 신청할 때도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제가 한번 방 파볼게요. 일단 파면은 짹키창님의 모험가 배너 버프 적용 중 2%의 체력이 증가한다고 되어 있어요. 아, 이것도 있네 여기. 아, 키오님 신청하면은 이렇게 프레임에 이렇게 나와요. 지금 보이시죠? top 10 했던 사람이에요. 어? 야, 미친! 야, 여기도 색깔 차이가 있어. 와, 다 차이가 있네. 야, 확실히 근데 요런 것만 있어도 다음 더 퍼스트 이벤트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 좀 많이들 들 것 같긴 해. 특별한 유저들이다 라는 거를 이렇게 티 내게 해주니까 확실히 좀 명예적인 요소 많이 챙겨주긴 하네요. 아, 나는 좀 뭔가 이거 칭호 위치가 위로 가면 좀 더 예쁠 것 같다는 생각 들긴 하네. 토라는 그럼 대체 얼마나 길게 뜨는 거냐? 카제로스 더 세컨드 방울토마토 라면까지 이거 올라면은 이거 길이 너무 긴데? 칭호다니까 데미지도 세신 것 같다고? 착각입니다. 야, 근데 어그로 개쩔긴 한다 이거. 나 카제로스 세컨이야 하면서 <laughs> 그냥 온몸으로 티내고 있잖아 이거. 일단은 이런 신청 배너에서도 어그로가 끌린다라는 점 뭐 더 확인해 볼 거 있나? 이제 뭐 info 같은 거 봤을 때 이렇게 시퍼렇게 <laughs> 떠가지고 와, 이 사람 그냥 진짜 열심히 했구나 뭐 좀 요런 증표 같긴 해. 요번 거는 칭호보다도 요 이제 배너라는 시스템이 들어와가지고 어떤 BM으로 작용할지 좀 요런 거 좀 궁금하긴 하네요. 요런 배너 같은 거 나중에 판매도 하지 않을까? 정말 순수하게 명예로만 냅두려나? 뭐 마일리지나 뭐 이런 걸로도 뭐 내줄 수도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. 근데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느끼는 게 스막의 입장에서 이런 더 퍼스트 이벤트를 굉장히 높게 쳐주는 것 같아요. 이런 선발대 대우를 좀 해주기 위해서 2년 전에 처음이었을 때는 그때는 해준 게 카멘 더 퍼스트 칭호, 그리고 이모티콘 해줬었죠. 이번에 해준 거는 이제 배너, 그리고 애니메이션 칭호다. 다음에는 세컨이 아닌 퍼스트가 되기를 바라면서, 그 많은 분들이 그런 거 좀 물어보더라고요. 뭐 로사단 카제로스 끝났으니까 끝이냐? 일단 아닙니다. 그런 거 없고요. 우리 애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어차피 뭐 계속 유지될 것 같은데? 뭐 하고 나서 갑자기 막 접어야지 뭐 이런 생각까지는 안 들어. 뭐 열심히 해야지 레이드. 우리 로사단 안 죽었어. 뭐 다음에 또 보완해서 또 퍼스트 노려볼 만큼 열심히 하던가, 아니면 좀 방향성을 조금 바꿔서 야 이제 퍼스트 달리기에는 우리 너무 늙은 것 같다. 실력자들한테 자리 물려주고 우리는 좀 즐기자. 재미도르.